우리는 추하게 늙고 싶지 않다. 빈곤하게 살고 싶지도 않고 그저 지나간 세월을 아쉬워만 하며 외롭게 눈치 보며 연명하고 싶지도 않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중에 병이 오더라도 노인요양시설에 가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행복하게 살고 싶다. 각각의 가정의 사연이 있고 형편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마도 스스로 자진해서 자발적으로 요양원에 들어가는 경우는 대개 가족을 위해서일 것이다. 자신을 돌보는 일에 힘쓰고 애쓰는 가족이 안쓰러워 그들을 배려한 마음에 그냥 들어가기를 자처하는 경우가 아닌가 싶다. 그 외 비자발적인 경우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을 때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데 가족의 도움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일 것이다. 성인 자녀에게 노인의 노인요양시설 입소는 자신들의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부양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가족관계를 개선시킬 수 있기 때문에 노인요양시설에 대한 인식은 대체로 긍정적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나 노인요양시설에 들어가야 하는 노인 세대는 그에 관한 인식과 정서에 있어서 성인 자녀와의 차이를 보인다. 노인요양시설에 대해 우리나라 노인들은 노인요양시설을 현대판 고려장으로 빗대어 표현하며 그곳을 무가치감, 무력감과 절망감을 느끼게 하는 곳으로 여기고 있다. 노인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노인요양시설로 거주장소 이동이 이루어지고 자의적이지 않은 격리생활과 통신의 자유박탈 등에 대해 불만을 갖고 있기도 하다. 우리나라 노인들은 특히 경로효친 사상을 중시하여 전통적으로 부모를 돌보는 일을 당연한 도리로서 여겨왔으며 그들의 부모 세대에서처럼 가정이 노년기 삶의 질에 가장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장소로서의 역할이 지속되길 기대한다. 두 경우 모두 그저 안타까울 뿐이다. 확실한 것은 자식 농사가 부모의 노년을 보장하던 시대는 지났다는 것이다. 더 이상 자식들의 효도만 쳐다보고 있을 수 없게 되었다. 자식들도 제 앞가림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다.
이제 노년의 생계는 부모 스스로가 책임져야 한다. 사람이 나이 들고 늙고 병이 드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얼마나 오래 살지를 선택할 수는 없지만 얼마나 보람있게 살지는 선택할 수 있다. 미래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의 결과다. 병은 하루아침에 생겨나지 않는다. 오랜 시간 아주 천천히 생활 습관을 통해 축적된다. 단순하게 시간에 의해 노화가 진행되고 병도 생긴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주변의 환경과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진다. 이에 어떻게 라는 의문을 품기만 한다면 더 나은 삶을 누릴 방법이 가져다줄 변화는 무궁무진하다. 우리는 마음가짐이 주는 안정감을 근본적인 현상의 안정성이라 여기며 대안을 찾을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세상 만사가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가만히 붙들어 두려 한다. 마음을 열기만 하면 새로운 가능성의 세계가 스스로 모습을 드러낼 텐데 말이다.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작은 노력들을 시작해야 한다. 이 작은 노력들이 쌓이다 보면 적어도 원하지 않는 일들이 나에게 찾아오는 시점은 충분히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싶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공평하게 주어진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는 자신에게 달려있다. 노년의 시간은 돈보다 귀중하고 남아있는 시간은 여가가 아니고 금쪽 같은 생명이다. 우리 모두는 늙고 언젠가는 죽는다. 그렇지만 두려워할 것은 늙음이나 죽음이 아니고 녹이 슬어 사라지는 녹슨 삶이다. 늙었다고 기죽지 말고 체념하지도 말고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용기를 잃지 말아야 한다. 세상은 노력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세상의 모든 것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얻을 수 있다. 비가 오지 않는 곳에는 무지개가 뜨지 않는다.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되면 명품이 될 수 있고 아차하는 순간에 폐품이 될 수도 있다. 노년의 품격을 잘 유지하는 것은 홀로 서기를 잘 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있다. 혼자 잘 지내고 무슨 일이든 자신의 힘으로 해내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 여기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있다.
건강한 신체는 우리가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는 기반이 된다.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해보라. 하루에 30분 정도의 걷기, 요가, 수영 등을 포함한 규칙적인 운동을 당장 시작하라. 운동은 우리의 근육을 강화시키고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인간의 공격 본능과 부정적 사고를 해소하는 데 효과가 있다. 하지만 무엇보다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선택하여 즐겁게 운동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식단에 소홀히 하지 말라. 식사에는 다양한 신선한 과일과 채소, 고기나 어류, 잡곡 등 영양가 있는 식품을 포함시키고 식단의 다양성을 유지하고 적절한 양의 수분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다. 물론 가끔씩 간식도 허용하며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이다. 하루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도록 노력해보라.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피로를 느낄 때는 적절한 휴식을 취해야 우리의 신체가 회복하고 재충전될 수 있다. 경제적인 안정은 노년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다. 신중한 재정관리를 통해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라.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철저히 관리하며 투자와 저축에 관심을 기울여라. 또한 건강과 생활 편의를 위한 적절한 보험 가입과 금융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다. 우리는 경제적인 문제와 건강 문제는 생존에 필요한 것이므로 누가 제시하지 않더라도 본능적으로 인식하고 있다. 그러나 돈과 건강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돈과 건강 이외에도 적절한 일거리, 대인관계, 봉사활동, 취미활동, 주거, 자녀와의 심리적인 독립 등이 더 요구된다. 정신적인 건강은 행복한 노년을 누리는데 매우 중요하다. 자신의 관심과 취미에 따라 다양한 문화적인 활동에 참여해보자. 독서, 음악 감상, 예술작품 감상, 정원 가꾸기, 요리, 공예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창의성을 발휘하고 자아 실현할 수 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교류를 유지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라. 동호회, 지역사회 그룹, 자원봉사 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다. 사회적 연결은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과 행복을 높여줄 수 있다. 하던 일을 계속하는 것도 좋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소중하게 여기는 것 중 하나가 소속감이다. 적당한 스트레스로 긴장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정신과 신체를 건강하게 할 수 있다. 칩거하는 사람이 밖에서 활동하는 동년배에 비해 훨씬 빨리 늙는다는 것은 여러 연구에서 밝혀진 바다. 일상에서 작은 기쁨과 성취를 주목하고 감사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보라. 불행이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도 긍정적인 시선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자신의 성취를 축하하는 것도 잊으면 안 된다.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걱정이 없고 친구들도 있고 큰 걱정거리가 없으니 이만하면 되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에 빠져 지금 자신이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럭저럭 하루를 보내고 있다면 당장 깨어나라. 편하다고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된다. 세월이 더 흐른다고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다. 오히려 돈은 점점 사라져가고 건강도 나빠지고 외로움은 깊어갈 것이다. 배우자와 친구들은 세상을 떠나도 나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남아있다. 나중에라는 편안한 말에 속아 삶을 허비하지 말아야 한다. 나중에는 절대 오지 않는다. 지금 말고는 무슨 일을 시작함에 적절한 때는 없다. 이러한 시작들이 우리가 더 많은 선택의 여지를 가지고 노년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이 작은 노력들이 우리의 노년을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만들어줄 것이다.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며 자아 실현과 즐거움을 추구하며 경제적인 안정을 추구함으로써 노년기를 즐길 수 있다. 이 모든 노력은 우리의 가족과 함께 보내는 특별한 순간들을 더욱 의미 있고 소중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그리고 가족들도 그저 나이든 부모, 나이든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닌 똑같은 가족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 우리를 대우할 것이다.
늙었다는 핑계로, 아프다는 이유로 뒤로 물러날 필요도 없다. 스스로 건강하고자 애쓰고 충분히 독립적이라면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자신이 젊다고 생각하면 젊어지고 늙었다고 생각하면 훨씬 더 늙어질 것이다. 살면서 올해는 몇 살이다 하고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된다. 나이를 잊고 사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매사 무기력한 모습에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나이를 먼저 의식하면 나이에 갇히게 되고 노인이라고 생각하면 진짜 노인이 된다. 현명하다는 것은 아름답게 꿈을 꾸는 것이다. 살아있다는 것은 꿈이 있다는 것이다. 꿈이 있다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것이다. 희망이 있다는 것은 이상을 갖고 있다는 것이요. 이상을 갖는다는 것은 비전을 지닌다는 것이다. 비전을 지닌다는 것은 인생의 목표가 있다는 것이다. 꿈을 잃은 사람은 새가 두 날개를 잃는 것과 같다. 비록 힘없고 하찮은 존재일지라도 꿈을 가질 때 얼굴이 밝아지고 생동감이 흐르며 눈에는 광채가 생기고 발걸음은 활기를 띈다. 살아가는 나날이 씩씩하여진다. 꿈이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고 꿈꾸는 자가 인생을 멋지게 사는 사람이다. 꿈 있는 사람이 참 인생을 알고 인생의 멋을 아는 사람이다. 꿈이 있는 사람이 인생을 멋있게 살고 아름다운 발자취를 남긴다. 우리는 추하게 늙고 싶지 않다. 빈곤하게 살고 싶지도 않고 그저 지나간 세월을 아쉬워만 하며 외롭게 눈치 보며 연명하고 싶지도 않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중에 병이 오더라도 노인요양시설에 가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행복하게 살고 싶다.
각각의 가정의 사연이 있고 형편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마도 스스로 자진해서 자발적으로 요양원에 들어가는 경우는 대개 가족을 위해서일 것이다. 자신을 돌보는 일에 힘쓰고 애쓰는 가족이 안쓰러워 그들을 배려한 마음에 그냥 들어가기를 자처하는 경우가 아닌가 싶다. 그 외 비자발적인 경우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을 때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데 가족의 도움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일 것이다. 성인 자녀에게 노인의 노인요양시설 입소는 자신들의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부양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가족관계를 개선시킬 수 있기 때문에 노인요양시설에 대한 인식은 대체로 긍정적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나 노인요양시설에 들어가야 하는 노인 세대는 그에 관한 인식과 정서에 있어서 성인 자녀와의 차이를 보인다. 노인요양시설에 대해 우리나라 노인들은 노인요양시설을 현대판 고려장으로 빗대어 표현하며 그곳을 무가치감, 무력감과 절망감을 느끼게 하는 곳으로 여기고 있다. 노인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노인요양시설로 거주장소 이동이 이루어지고 자의적이지 않은 격리생활과 통신의 자유박탈 등에 대해 불만을 갖고 있기도 하다. 우리나라 노인들은 특히 경로효친 사상을 중시하여 전통적으로 부모를 돌보는 일을 당연한 도리로서 여겨왔으며 그들의 부모 세대에서처럼 가정이 노년기 삶의 질에 가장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장소로서의 역할이 지속되길 기대한다. 두 경우 모두 그저 안타까울 뿐이다. 확실한 것은 자식 농사가 부모의 노년을 보장하던 시대는 지났다는 것이다. 더 이상 자식들의 효도만 쳐다보고 있을 수 없게 되었다. 자식들도 제 앞가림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다. 이제 노년의 생계는 부모 스스로가 책임져야 한다. 사람이 나이 들고 늙고 병이 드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얼마나 오래 살지를 선택할 수는 없지만 얼마나 보람있게 살지는 선택할 수 있다. 미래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의 결과다. 병은 하루아침에 생겨나지 않는다. 오랜 시간 아주 천천히 생활 습관을 통해 축적된다. 단순하게 시간에 의해 노화가 진행되고 병도 생긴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주변의 환경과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진다.
이에 어떻게 라는 의문을 품기만 한다면 더 나은 삶을 누릴 방법이 가져다 줄 변화는 무궁무진하다. 우리는 마음가짐이 주는 안정감을 근본적인 현상의 안정성이라 여기며 대안을 찾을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세상 만사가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가만히 붙들어 두려 한다. 마음을 열기만 하면 새로운 가능성의 세계가 스스로 모습을 드러낼 텐데 말이다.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작은 노력들을 시작해야 한다. 이 작은 노력들이 쌓이다 보면 적어도 원하지 않는 일들이 나에게 찾아오는 시점은 충분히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싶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공평하게 주어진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는 자신에게 달려있다. 노년의 시간은 돈보다 귀중하고 남아있는 시간은 여가가 아니고 금쪽 같은 생명이다. 우리 모두는 늙고 언젠가는 죽는다. 그렇지만 두려워할 것은 늙음이나 죽음이 아니고 녹이 슬어 사라지는 녹슨 삶이다. 늙었다고 기죽지 말고 체념하지도 말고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용기를 잃지 말아야 한다. 세상은 노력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세상의 모든 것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얻을 수 있다. 비가 오지 않는 곳에는 무지개가 뜨지 않는다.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되면 명품이 될 수 있고 아차하는 순간에 폐품이 될 수도 있다. 노년의 품격을 잘 유지하는 것은 홀로 서기를 잘 하느냐 못하느냐에 달려있다. 혼자 잘 지내고 무슨 일이든 자신의 힘으로 해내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 여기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있다. 건강한 신체는 우리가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는 기반이 된다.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해보라. 하루에 30분 정도의 걷기, 요가, 수영 등을 포함한 규칙적인 운동을 당장 시작하라. 운동은 우리의 근육을 강화시키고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인간의 공격 본능과 부정적 사고를 해소하는 데 효과가 있다. 하지만 무엇보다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선택하여 즐겁게 운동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식단에 소홀히 하지 말라. 식사에는 다양한 신선한 과일과 채소, 고기나 어류, 잡곡 등 영양가 있는 식품을 포함시키고 식단의 다양성을 유지하고 적절한 양의 수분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다. 물론 가끔씩 간식도 허용하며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이다. 하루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도록 노력해보라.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피로를 느낄 때는 적절한 휴식을 취해야 우리의 신체가 회복하고 재충전될 수 있다. 경제적인 안정은 노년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다. 신중한 재정관리를 통해 금전적인 안정을 유지하라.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철저히 관리하며 투자와 저축에 관심을 기울여라. 또한 건강과 생활 편의를 위한 적절한 보험 가입과 금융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다. 우리는 경제적인 문제와 건강 문제는 생존에 필요한 것이므로 누가 제시하지 않더라도 본능적으로 인식하고 있다. 그러나 돈과 건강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돈과 건강 이외에도 적절한 일거리, 대인관계, 봉사활동, 취미활동, 주거, 자녀와의 심리적인 독립 등이 더 요구된다. 정신적인 건강은 행복한 노년을 누리는데 매우 중요하다. 자신의 관심과 취미에 따라 다양한 문화적인 활동에 참여해보자. 독서, 음악 감상, 예술작품 감상, 정원 가꾸기, 요리, 공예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창의성을 발휘하고 자아 실현할 수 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교류를 유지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라. 동호회, 지역사회 그룹, 자원봉사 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다. 사회적 연결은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과 행복을 높여줄 수 있다. 하던 일을 계속하는 것도 좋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소중하게 여기는 것 중 하나가 소속감이다. 적당한 스트레스로 긴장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정신과 신체를 건강하게 할 수 있다. 칩거하는 사람이 밖에서 활동하는 동년배에 비해 훨씬 빨리 늙는다는 것은 여러 연구에서 밝혀진 바다.
일상에서 작은 기쁨과 성취를 주목하고 감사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보라. 불행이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도 긍정적인 시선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자신의 성취를 축하하는 것도 잊으면 안 된다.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걱정이 없고 친구들도 있고 큰 걱정거리가 없으니 이만하면 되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에 빠져 지금 자신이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럭저럭 하루를 보내고 있다면 당장 깨어나라. 편하다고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된다. 세월이 더 흐른다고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다. 오히려 돈은 점점 사라져가고 건강도 나빠지고 외로움은 깊어갈 것이다. 배우자와 친구들은 세상을 떠나도 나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남아있다. 나중에라는 편안한 말에 속아 삶을 허비하지 말아야 한다. 나중에는 절대 오지 않는다. 지금 말고는 무슨 일을 시작함에 적절한 때는 없다. 이러한 시작들이 우리가 더 많은 선택의 여지를 가지고 노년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이 작은 노력들이 우리의 노년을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만들어줄 것이다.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며 자아실현과 즐거움을 추구하며 경제적인 안정을 추구함으로써 노년기를 즐길 수 있다. 이 모든 노력은 우리의 가족과 함께 보내는 특별한 순간들을 더욱 의미 있고 소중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그리고 가족들도 그저 나이든 부모, 나이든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닌 똑같은 가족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 우리를 대우할 것이다. 늙었다는 핑계로, 아프다는 이유로 뒤로 물러날 필요도 없다. 스스로 건강하고자 애쓰고 충분히 독립적이라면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자신이 젊다고 생각하면 젊어지고 늙었다고 생각하면 훨씬 더 늙어질 것이다. 살면서 올해는 몇 살이다 하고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된다. 나이를 잊고 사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매사 무기력한 모습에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나이를 먼저 의식하면 나이에 갇히게 되고 노인이라고 생각하면 진짜 노인이 된다.
현명하다는 것은 아름답게 꿈을 꾸는 것이다. 살아있다는 것은 꿈이 있다는 것이다. 꿈이 있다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것이다. 희망이 있다는 것은 이상을 갖고 있다는 것이요. 이상을 갖는다는 것은 비전을 지닌다는 것이다. 비전을 지닌다는 것은 인생의 목표가 있다는 것이다. 꿈을 잃은 사람은 새가 두 날개를 잃는 것과 같다. 비록 힘없고 하찮은 존재일지라도 꿈을 가질 때 얼굴이 밝아지고 생동감이 흐르며 눈에는 광채가 생기고 발걸음은 활기를 띈다. 살아가는 나날이 씩씩하여진다. 꿈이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고 꿈꾸는 자가 인생을 멋지게 사는 사람이다. 꿈 있는 사람이 참 인생을 알고 인생의 멋을 아는 사람이다. 꿈이 있는 사람이 인생을 멋있게 살고 아름다운 발자취를 남긴다.